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교수띠가 돌아왔습니다. 우리들의 위믹스가 현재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조금 되고 있죠. 빗썸이랑 코빗 코인원 이렇게 현재 국내 거래소에서 다시 상장을 하게 됐는데, 현재 업비트는 재상장 계획을 밝히지 않은 상태입니다. 왜 재상장이 되었는지 그 내용을 좀 알려드릴게요. 앞전에 이 위믹스가 상장 폐지가 되었던 이유가 뭐냐면 이제 유통량 위반에 대해서 뭐 문제가 좀 이제 생겨서 추가적으로 유통량을 이제 공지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공급을 하게 되면서 이 닥사 국내 거래소 이제 연합들이 있죠. 이제 일괄적으로 이제 위믹스를 상폐를 시켰는데, 초과 유통된 수량을 이제 회수해서 기제출된 자료에 기재된 수량 이내로 유통량을 복구를 시켰고, 현 시점 재단 공개 자료 기준이 유통량이 정상으로 확인이 되어서 이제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전에 이제 위믹스 이제 팬분들이 저한테 정말 욕을 많이 했어요. 저는 이제 위믹스를 깔 생각도 없었고, 과거 영상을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위믹스 제가 얼마 갔을 때 위믹스 지금부터 이제 파는 게 좋을 것 같다, 가격이 이제 곧 폭락을 할 거다라고 영상을 올리고, 정말 그때부터 가격 폭락하게 돼서 한 이백 원, 삼백 원까지 내려갔었죠. 그리고 이제 제가 뭐 시위 현장도 한번 다녀왔었는데 시위 현장 영상도 한번 요 보시죠.
닥사는 해내어 공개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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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비트 행포는 사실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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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이죠!
저 같은 경우는 트레이딩을 감정을 빼놓고 현실적으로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정말 현실적으로 말하는데, 우리나라 대한민국 특성상 올바른 말 하는 사람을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항상 옆에서 위로해주고 뭐 해주고 이런 사람들이 되게 인기가 많지, 이 여러분들이 이 투자를 하러 오셨으면 돈을 냉정하게 바라보는 관점도 있어야 되고, 여러분들 돈으로 투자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현실적으로 그런 걸 좀 이제 알려드리기 위해서 유튜브를 하고 있는 사람이어서, 무튼 업비트는 현재 위믹스가 재상장은 되지는 않았고 다른 거래소는 그래도 재상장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고점까지 가려면은 좀 엄청나게 좀 많이 남은, 한 여섯 배가 남았죠. 여섯 배가 남은 상황이어서 일단 뭐 비트가 불장이 연속적으로 어, 이어진다면은 갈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일단은 한번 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믹스 대표가 이십이 년도 십일월부터 뭐 계속 코인을 이렇게 추가적으로 매수를 했습니다. 평단 이천삼백 원부터 오백 원, 오백구십삼 원, 또 삼천 원, 천팔백 원, 뭐 천사백 원 이렇게 쭉쭉쭉쭉 매집을 했는데 총 보유 수량이 꽤 많습니다. 그리고 현재 매수 금액은 한 이제 십삼억 정도가 총 매수를 했는데 평단가는 천사백 원대입니다. 현재 평가 손익이 한 삼십사억 정도를 나오고 있는데, 요것도 뭐 사실 이제 자기 급여를 뭐 받을 때마다 조금씩 buyback을 한 상황이긴 한데, 어 일단은 뭐 시장에 사실상 이제 불장일 때 엄청나게 많은 매도 물량이 터져 나왔죠. 그걸로 인해서 이제 위메이드 이제 공시 자료를 보시게 되면은 이제 코인을 팔았는 게 그런 게 다 나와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제 코인을 팔기는 팔았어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이 김치코인은 굉장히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위믹스 투자자분들도 항상 그런 것들은 생각을 해야 되고, 김치코인보다는 좀 안정적인 메이저 코인 위주로 매매를 하시는 게 낫고, 메이저 코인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은 구글 검색창에 코인마켓캡이라고 검색하시면 시총 일 위부터 쭉 나와 있습니다. 어, 그거를 이제 한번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무튼 이제 위믹스 투자자분들이 저를 정말 많이 욕하시는데 저는 위믹스 투자자분들을 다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돈을 가지고 이제 인생을 걸어서 투자하시는 분들 정말 많은데 저는 이제 그런 분들을 이제 보호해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던 거고, 시위 현장도 다녀오고 영상도 촬영을 해서 지금 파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했는데 그때 뭐 사람들이 십만 원 간다, 이십만 원 간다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코인은 절대 그렇게 쭉쭉쭉 올라가지가 않습니다. 항상 이 분위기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 코인이 사실상 좀 scam에 가깝기는 해요, 김치 코인은. 그래서 지금 너무 또 상장했다고 너무 또 좋아하지 마시고 좀 냉정하게 바라보셔서 이게 얼마까지 갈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위믹스 투자자분들도 잘 판단을 하셔가지고 잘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정한 승자는 삼만 원에 물려서 지켜보는 사람이 아니고 이백 원, 삼백 원 이때 갔을 때 사서 지금 열 배 이상 먹고 있는 사람이 승리자야. 여기에서도 알다시피 항상 사고팔고를 잘 하셔야지 여러분들께서 돈을 버실 수가 있다는 점 항상 강조를 드리면서 어, 오늘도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Cause I've been living life right like I could just die any minute. Going for a ride down the side, P C H, country limit. I